어떤 대가를 치르더라도 평화를 쟁취하겠다. 놈들을 삼켜라. 저들을 묻어버려라. 놈들의 모든 것을 앗아가라. 안식처를 제공하지. 내 곁에 있으면 안전하다. 내가 널 보호하겠다. 당분간은. 어리석음의 대가를 치러라. 한순간의 착오로 모든 걸 잃게 되리라. 너의 손아귀에서 승리를 앗아가주마. 네가 이해할 수 있는 언어로 답해주지. 바로 폭력이다. 난 쓰러지지 않는다. 전력을 다해라. 네 실력을 보여봐라. 넌 아무것도 아니다. 하찮은 잡졸 따위가. 버러지들 같은 내 고통을 느껴라. 난 나 자신을 위해 싸우지 않는다. 과거에도 그랬고. 관심이 가는군. 우린 궁지에 몰린 야수처럼 저항할 것이다. 네 속셈을 내가 모를 것 같나? 놈들은 우리와 맞서고 패배할 것이다. 우릴 잇겠다면 목숨을 걸어야 할 거다. 씁쓸하면서도 달콤하군. 그 오만함의 대가를 치르게 될 거다. 함께 이겨낸다면 우린 패하지 않으리라. 자비로운 자들만이 자비를 누릴 자격이 있다. 전력을 다해라. 나도 그럴 테니. 정의는 잔혹하다. 희생을 요구하기 때문이지.